두더지 먹방! 오늘은 바다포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눌러주면 하트! 먼저 이 바다포도를 물에 삼 분간 불려야 돼서 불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요걸 이렇게 써서, 오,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. 요거를 물에 투입. 어, 잘 안 뜯어지네. 어, 뜯었어 뜯었어. 와. 와. 물에 삼 분간 불려놨더니 이게 이제 모양이 이렇게 커져갖고 부풀어 올랐어요. 이거 보면은 왜 바다포도인가 했더니 모양을 자세히 보면은 이게 동글동글한 게 포도 모양처럼 이렇게 생겨서 바다포도라고 그런 것 같아요. 먼저 이 바다포도가 피부에도 좋고 뼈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해요. 맛있겠죠? 맛있겠죠? 오. 자, 먼저 한번 먹어봐야지. 아, 냄새는 약간 그 해산물이라서 그런지 미역 냄새, 약간 미역 냄새 비슷하게 좀 나는 것 같아요. 음, 미역 냄새. 와, 근데 냄새만 맡아도 이 바다의 풍미가 느껴진다. 와. 음. 맛은 근데 진짜 그냥 미역 맛, 미역 맛 나, 이거 맛은. 근데 식감이 좋네. 이게, 이게 앞에 있는 이거 동글동글한 게 안에 입 안에서 톡톡톡 터지니까 식감이 좋아, 이게. 음. 다이어트에 좋다니까 많이 먹어도 되겠지. 음. 초장에 찍어서. 오! Under the sea, under the sea. 두더지의 바다포도 A S M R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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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바다포도 발견했다.
Nope.
어, 어머, 이건 뭐야? 귀걸이 너무 예쁘다. 바다포도 귀걸이 특, 특태. 어, 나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음, 음, 바다포도 귀걸이 사랑해요. 음.
Nope.
어, 어, 오늘의 두더지 먹방 여, 여기까지.
Nope.
음.